초, 초심자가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오, 좋아.
와, 이게 처음에 겁이 없거든, 몰라서. 근데 여기서
너 재능 있어.
나 재능 있어?
끝내야 돼.
너 계속해.
여기서 가야 돼.
너 재능 있어.
아니, 방향키. 그렇지.
오케이. 아, 방향키 누르기만 하면 가는구나.
어.
너 재능 있어.
점프, 점프, 방향. 방향.
왼쪽.
좋아, 좋아. 여기, 여기.
나 눈물 날 것 같아, 제발.
자, 저 가운데로.
자.
자, 자. 점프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레이저를 쏘면서 가야 돼요.
이제 일 부 게스트분들에 이어서 이 부 게스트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모셔봅니다. 소풍왔니와 박옥자 누나님 어서오세요.
오!
머리 없네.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 아유, 안녕하십니까. <laughs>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파트너 스트리머 소풍왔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저도 일어나야 되죠?
아유, 편안하게.
아, 아니야, 아니야.
아, <laughs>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박옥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근데 질문 드리기 전에 채팅창에 지금 반응이 뜨거운 게 코에 이 피어싱.
예, 네, 예, 여기
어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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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인 게 아니에요?
코에 은박 붙어 있어요.
붙인 거예요.
아,
아, 붙인 거죠.
<laughs> 여기.
그러니까 귀걸이로 따지면 귀 찐 거잖아.
아, 어,
맞습니다.
그쵸, 그쵸.
아, 요, 요즘에 이렇게 좀 피어싱 약간 붙이는 게 제가 좀 재밌더라고요.
아, 난, 응.
그래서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아마존에서 봤어.
어,
아마존에서요?
네.
그거는 뽀뚜루 형 여기에 단 거.
아, 아.
나름 괜찮지 않아요?
어, 나 깜짝 놀랐어요,
뭐, 괜찮은 것 같, 응, 괜찮은 것
오,
근데.
엠지.
같은데요?
어, 근데 확실히 개성이 드러나긴 합니다.
음.
<laughs> 당황하신 것 같은데.
음.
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 어, 어.
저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아, 놀랐어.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 약간 옛날 기기 이런 것도 좀 수집하신 거예요?
<laughs> 어, 그것도 있고, 플스 포 같은 경우도 세 대에다가 한정판.
네. 왜, 근데 왜 세 대나 있어요?
응.
어머.
아,
몬스터 헌터 한정판, 스파이더맨 한정판.
그럼 혹시
우와.
음.
오늘 할 게임 아스트로봇도 미리 해보셨나요?
다 했죠. 저는 지금까지 나온 거 다
어머.
우와.
해봤어요. 아스트로봇. 너무 좋아했어요. 그, 그걸로도 해봤어. 아스트로봇은. 이거 뭐지?
브이알.
아, 브이알로도 아스트로봇 했었고.
음, 아, 브이알로도 할 수 있구나.
오.
네. 되게 재밌어요. 이거. 이 게임은 정말 우주 명작이야.
우주 명작, 지구 명작도 아니야, 우주 명작.
아, 진짜 재밌다니까?
우주 명작이에요?
하면은, 아, 이거 뭐지? 이러고 시작했는데 내가 어느 순간 보면 몇 시간이 흘러 있어.
오.
아, 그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어. 아, 네, 뭔
응, 응.
어, 뭔 말인지 알겠어.
말인지 알겠어요.
아, 진짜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네.
어.
우주 명작 기대가
아!
우주 명작, 나 진짜 기대돼.
됩니다.
와, 얘기 잘했네. 고티. 고티 갈 수도 있어.
아, 올해요?
이번에.
올해 게임.
왜냐면 이번에 나왔으니까.
명작이니까.
아,
어, 그
어.
내가 볼 때는.
점수 몇 점이에요?
음,
그 점수 있을 텐데 토마토인가 뭐더라?
메타 크리틱?
메타 점수, 아, 메타크리틱.
그런가?
응, 구십오 점이래.
그런가?
아, 구십오 점. 와, 근데 진짜 높긴
어, 어,
높다. 응.
하다.
어. 받을 수 있어요. 고티. 그 정도로 잘 나왔대요.
거의 구십,
이번에.
구십 점 넘으면은 거의 명작.
아니, 그 정도면 받을 것 같은데요?
음.
보통 구십 점 넘는 게 잘 없어가지고
음.
맞아.
최근에.
음.
우주 명작인 것 같은데, 그 정도면?
해보셨어요? 혹시 전편?
저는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오늘 즐기면 되겠네.
야, 오늘 즐기시는 거야?
오늘 즐길 거니까.
자, 그러면 아스트로봇 한번 맛배기만, 맛배기만
시작하자.
좋아요.
튜토리얼 정도만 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응. 어.
아무 버튼이나 누르십시오.
와우!
빠.
어,
아스트로봇!
아!
어, 귀여워.
아.
그거 하자.
사막여우.
사막의 사막여우.
사막여우.
음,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스테이션 파이브를 타고 얘네들이 가고 있었죠.
빠졌어. 아.
네.
어... 도망간 것 같은데?
자, 때려도 돼요.
잡아!
때려봐요.
잡아!
자, 날르는 것도 되고요. 버튼 한 번씩 눌러보시죠. 치는 거 있습니다.
아, 이거 치는 거 있다.
아, 아 설마!
한번 쳐봐요.
에이.
한번 쳐봐요.
와, 어, 이거 때려진다, 때려진다.
그렇지.
불쌍한 사막여우를
방금 전에 살려줬는데, 깨워줬는데.
어디 에이아이가 감히 일로 와.
왜 때, 아니.
<laughs> 어디 공일공일로 이루어진 기계가.
<laughs>
아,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목표예요.
네네.
네.
자, 쭉 해서 날아가는
이거.
오.
거예요.
어.
아, 이거 쭉 누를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오케이. 쭉 누르면 돼요. 자, 갑시다. 쭉!
오.
그렇지.
아, 이지.
맛있겠다.
튜토리얼이니까.
뭐,
아, 찾았다!
아이스크림이에.
아, 아, 제리, 제리 같은 거다.
쟨 누굴까?
스파클링.
쟨 누굴까?
누구? 아, 얘 누구지?
돈 알려줘.
진짜 뭐야?
스네이크! 스네이크다! 메탈 기어 솔리드 스네이크다.
너.
아, 대박.
아.
일단 찾았고, 여담.
미안합니다.
어, 저 보스인가 보다. 근데 이거 보스 깰려면 친구를 스무 명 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보스예요. 어.
근데 안 되지 않아요, 우리?
그렇지.
우리 열네 명 구했어.
열네 명이네. 근데 여길 안 갔잖아, 우리가.
네, 저기 가서 여섯 명을 다 구해야 되나 본데?
여기, 어, 여섯 명만 구하면 돼. 왜 그래, 왜?
그만해!
잡아! 잡아! 아니, 이제 아니야.
나이스!
<laughs>
딱 스무 명 됐다. 자물쇠 파괴.
자물쇠 파.
자, X 눌러서요. 파괴하시고. 쟤네들이 다 날아가네.
우와.
와.
아, 연출 좋다.
귀여워.
너무 괜찮다. 아!
뛰어들기.
오케이. 여기 들어간다.
너에게 이 행성의 미래를 맡기겠다. 화장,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옥자, 옥자, 옥자. 내일 생일이세요?
입니다.
오늘 여기서 생일을 맞이하실 수도 있어요.
가시면.
그럴 것 같아요.
어, 그러네.
<laughs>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옥자님. 아우, 이제 알았어.
아!
이제 옥자, 옥자, 옥자!
잠깐! 나에게 이 어려운 일을!
오, 저렇게
일단 저쪽으로 가야 되나요?
어, 점프.
도망가고.
추진력.
오케이. 오고.
그냥 패고.
조심. 와!
아! 오케이.
무너지기 전에 가야 되는데.
나이스.
좋아, 나이스. 자, 갑니다. 잘하고 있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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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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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아!
가다가. 아!
에, 왜 그래, 누나.
긴장감 조성, 긴장감 조성.
누나, 누나 왜 그래?
어이, 좋아.
여러분들 보이시죠? 저는 진짜 게임 잘하는 거 아닐까요?
하지 마. 잘해요. 진짜 잘해요.
그죠?
멋있다니까?
아무도 못한다고 말하지 않았어.
지금 박옥자 하는 거 보세요.
멋있다니까?
저는 진짜 잘하는 거랄까요?
<laughs> 어, 디스한다. 왔어, 왔어.
자, 왔고요.
오!
뭘 해야 될까? 뭘 해야 될까? 어머, 뭐야 이거?
날려, 날려, 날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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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저 뭐야?
자, 깨, 깨, 깨.
바나나다, 바나나!
잘했어.
뭐야 이젠?
와, 근데 이거 약간 영화 패러디.
날려버려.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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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와!
점프!
오케이.
오케이.
어,
오!
어, 귀여워.
깬 거야?
눈알,
어, 지금
눈,
눈알, 눈알 쳐!
뺑뺑.
눈, 눈.
눈을 쳐!
눈알 때려, 눈알 때려, 눈알 때려.
그 추진력으로 때려, 추진력으로!
주세요, 때려.
어!
어, 화난데요?
아, 너무 재밌다, 이거.
고릴라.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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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오케이.
종, 종.
다음 뭐야?
종 오겠지, 종. 아니야, 종 아니야.
어, 종이 아니야?
절로, 절로, 점프,
Do it! 들어가래, 들어가래. 점프 그거,
아!
점프.
그거 추진력, 추진력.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 세이브 다행이다.
그래도 눈이, 어?
처음부터 안 해도 돼서.
때려.
오케이, 점프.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계속!
오케이.
오케이.
깼다, 깼다.
진짜 화났어, 이제.
그 말 하면 안 돼.
깼다.
깼다라는 말? 아니, 깼다라는 말을 하면 <laughs>
안, 안 깨졌어. 야, 어디서 이 페이지, 이 페이지가 끝일 리가 있냐?
그런 말을
오, 점프!
점프!
하면
한 번 더! 점프!
이빨 쳐, 이빨 쳐.
이거 이빨 다 부셔.
강냉이, 강냉이!
좋아, 좋아, 좋아.
어.
깡냉이
오!
어!
부셔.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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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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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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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깡냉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깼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깼어 깼어 깼어.
들어가, 들어가.
어, 씨.
어디가?
아!
와.
아, 됐다.
오케이.
아, 진짜 나 손이 축축해졌어.
이게 내가
대박.
우와.
내가 못하면 이 사람들의 퇴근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하니까 갑자기 손이 축축해져.
너무 두려워.
우와. 나 정말 미안한데
이야.
네네.
이 굿즈 봐. 조그만 화면에서 예, 봐봐요. 이 굿즈인데.
화면이 또 바뀌었다.
자, 옆으로 돌릴게요.
이거 너무 귀엽죠?
어!
대박이에요.
미쳤어. 어! 우와, 여러분 굿즈가 이렇습니다.
형.
아, 요 앞에 있는 것도 다 굿즈인가요?
네, 다 굿즈예요.
뭐죠?
이 타이밍에 하나씩 하나씩 오픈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네. 아, 키링. 키링.
<gasps>
진짜 귀여워. 이거하고 또 있어요.
졸귀, 졸귀.
무려 한 개가 아니라는 사실.
아, 귀엽다.
두 개라는 사실.
근데 이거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던데.
키링.
그리고 아, 핀 배지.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귀여운데 이거? 핀 배지.
핀 배지까지. 보통 이걸 어디에 붙이면 좋을까?
저는 이제 가방이 있어요.
가방.
이런 이제 핀 배지를 붙이는 오타쿠 가방이 있거든요.
네.
이제 일본 여행 갈 때 매는 이제
아니 이거
네.
그런 데다 이렇게 붙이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또 죽어?
어. 왼쪽 저 운석 거기.
아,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
아, 우와.
어, 스페셜 스테이지가 나온다고?
아,
여기요?
아, 운석이 지나간 거 아까.
아, 나 오나?
어? 나왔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를 또 이- 아,
왜 들어가? 아.
여기가 히든.
히든까지 하라는 거 아니었어요?
자, 우리 지금 그 관리자분한테 속고 있는 거라고.
그 아, 아니 저 히든까지 하라는 건 줄.
<laughs>
<laughs> 이런 이런 추가 수당 주셔야겠는데요.
<laughs> 그런 말씀을.
<laughs> 아, 이거 근데 쉽다 이거는 그냥.
음.
아, 대신 뭘 주나?
아,
세모, 세모 깨면 된대요.
그러니까 스테이지가 이렇게 많이 열리는 거예요?
아.
되게 친절하게 야근을 시키신다.
아, 근데 진짜 볼륨 넓다.
어.
와.
되게 밝고 친절하고 예의 바르게
<laughs>
와.
야근을 시켜.
진짜 볼륨 미쳤다.
와.
공포의 톱날. 어, 친구 빨려갔어.
좋아, 좋아. 자, 이제 또 패턴이,
아니 다야 진짜 너무한 거
우와!
패턴이.
아니야 이거?
<laughs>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야, 이거, 아니, 소풍님.
<laughs> 네네.
거의 진짜 다크소울 수준인데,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자, 대신 방법만 알면 돼요. 한 번만. 한 번만 알면 돼요.
오, 잘해.
아니 주다리.
오오오.
와, 여기 쓰잖아.
다 해서 미안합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갈 생각하지 말고 그 제자리에서 레이저로. 어.
음.
여기서. 그렇지! 자, 쳐! 그리고 하나씩 죽이고 가요.
오.
좋았어.
아.
와, 이거는 뭐 속이 다 시원하네. 와, 이게 뭘까요? 아, 이거
아, 설마
뭐야?
아닌데.
거짓말이지?
아니 뭔데 이게?
와! 저기 타야 되나 봐요. 아, 세이브 다행.
아, 아, 나 제,
어. 아닌가? 아,
아니야, 세이브 아니야.
아니다. 이건 안 돼. 이거 어떻게 가요?
응, 어떤 거요?
저거.
저기서 저기를 어떻게 지나가요?
다,
이거요?
예. 네.
저거, 다, 어.
세모에서 타는 건가? 아.
내가 볼 땐 그래요. 타고 가는 건데. 갑니다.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다.
오, 오, 어, 아, 잘하시는데? 나이스.
오, 나이스.
그냥 갔죠?
이게 근데
우와!
어, 형 잘한다.
와.
우와!
잘한다.
이건 돌아야 돼.
이거 점프하면 안 돼, 점프하면 안 돼.
이건 돌아야 돼. 이건 돌아야 돼.
지금이야!
우와! 아니, 잠깐만.
이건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이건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야, 저길 맞히라고?
아, 소름 끼쳐.
우와!
아!
나 진짜 현실 비명 받았어.
남자는 뒤를 돌아보지 않아.
등 뒤에 상처는 검사의 수치다!
<laughs> 아, 이거 안...
아, 등뒤에 상처다. 저 한번 해봐도 되나요?
와, 어, 나, 죄송해요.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세 분은 진짜 손에 땀을 동의한 사이.
<laughs>
지금 누구보다 끈끈해지.
좋아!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여기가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요? 오케이.
어, 지금 점프하지 말고, 어, 어.
점프.
아, 씨발, 미안.
아!
초, 초심자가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오, 저, 오, 좋아.
와, 이게 뭐, 처음에 겁이 없거든, 몰라서. 근데 여기서
너 재능 있어.
나 재능 있어?
끝내야 돼.
너 계속해.
여기서 가야 돼.
너 재능 있어.
이거 어떡하냐?
옆.
거기! 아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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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유!
와, 씨발, 서커스 중.
와! 아니, 방향키! 그렇지.
오케이. 아, 방향키 누르기만 하면 가는구나.
어.
너 재능 있어.
점프, 점프, 방향. 방향!
아, 아, 아.
왼쪽.
좋아, 좋아. 여기, 여기.
나 눈물 날 것 같아, 제발.
자, 저 가운데로.
자.
자, 자! 점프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레이저를 쏘면서 가야 돼요. 쏴!
아! 너 재능 있어!
와!
너 재능 있어!
와.
자, 그러면 제가 제안 하나 할게요.
나.
현실적으로 또 퇴근을 하셔야 되니까 버스 끊기 전에 한 스테이지만 딱 깹시다.
어, 어. 응, 응.
아요?
이, 근데 그거 아세요?
아니면은
이거 한 스테이지 깨고 가면 제가 봤을 때 끝까지 다 깨야 돼요.
그래.
아니요, 왜냐면 이미 이미
여기.
지금
끈, 끊겼을걸요, 지금 안 오시면?
이미 끊겼어?
한, 그러니까 한 스테이지를 깨면 버스 못 타지 않아요?
그래서,
잠깐, 잠깐 게임 멈추시고
응.
네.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가 아니라 두 분 퇴근하셔야 되나요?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죠.
응.
아니, 근데 저희가 퇴근 안 하면 다 같이 퇴근 안 하는 거예요?
받고 이러면 맞아요.
아, 이끈님도 안 하시는 거예요?
저는 가야 돼요.
왜요?
내일 진짜 일이 있어가지고
일이 있으시대요.
네, 일이
몇 번을 얘기해 똑같은.
저도 내일 일 있는데요?
어? 아,
저도 내일 공대원 열네 명과의 오후 한 시 레이드가 있다니까요?
아 진짜 돼 그거.
저, 저 말씀드렸잖아요. 와, 진짜, 진짜 열네 명과의 약속이 있는데 지금 있는 거라니까요?
어떻게 사다리 한번 태워드려?
오늘 해보니까 너무 잘 맞아.
사다리 한번 타실래?
한번 타자.
네, 사다리, 사, 저 사다리로 갈게요.
어, 사다리 한번 타.
응.
자, 이거는 그냥 선택의 참고용이라고 생각하세요. 깨기 나와도 소풍님이 아, 갈래요 하면 가셔도 돼요.
응.
이 번.
남아서 그냥 좀 하고 갈 거야.
진짜 이 번?
진짜 이 번.
와, 진짜 아니지.
화면 돌려주세요.
자, 소풍은 깨고 간답니다.
야, 이게 뭐야?
그냥 깨고 간다 할걸.
이게 뭐야?
진짜 가오 떨어진다.
진짜 가오 떨어진다.
<laughs>
깨고 간다 할걸. 아,
스테이지 투까지 깨는 모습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
행복한 퇴근 되세요.
네, 저, 저는 오늘 먼저 인사를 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오늘 두 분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저도
아, 즐거웠습니다.
우리 먼 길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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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저희는 다음 주 수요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갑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퇴근하세요!
안녕.
면 안 돼요. 내가 보니까 진짜 가야 돼. 내가 볼 때 소풍님 다음에 또 하는 게 맞아.
예?
지금 오늘 첫 차를, 첫 차가 아니라 막차를 타고 가는 게 맞아요.
잠깐만, 몇 시에요 지금?
열두 시 삼 분. 이거 되냐 이게? 아니 저 아침 다섯 시까지만 좀 비비게 해주면 있어도 돼요.
음. 여기, 여기 문 닫는데.
어?
아, 문 닫아요?
어, 어.
가셔, 다 가셔야지.
그러면 안 갈래요.
다 가셔.
네.
옥자님하고 제가 둘이서 할 테니까.
네?
예.
왜?
자.
아니요.
<laughs>
아, 전 좋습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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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다, 아니, 다 가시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다 가고 제가 나머지 깰게.
네. 아, 깜짝 놀랐네.
농담이고요, 여러분들.
아, 저 오늘 솔직히 어, 야, 수척해진 거
네.
어, 나 진짜.
맞아?
<laughs>
저 생각보다 게임이 좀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놀랬고요.
어, 어,
일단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심영탁님이랑 이끈님이랑 너무 잘 대해주셔가지고 일단 진짜 편안하게 했고, 세 번째는 아스트로봇 정말 게임이 재밌었습니다.
네. 어, 어, 그래요. 어.
PlayStation 파이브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우, 예, 예, 예. 자, 그리고 옥자님 또.
아, 저도 너무 재밌게 했고요. 근데 생각보다 좀, 어, 진짜 추적해진 거 봐.
네. 아, 이게,
난이도가 꽤 있어가지고 좀 고전했었는데, 근데 그 난이도도 약간 좀 퍼즐 같은 거를 창의적인 방법으로 풀면서 느껴지는
맞아요, 맞아요.
음.
좀 쾌감 같은 게 있어서 여러분들도 좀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고생해주신 또 심영성님이랑 또 다들 스태프분들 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 자, 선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선물. 자, 아스트로봇 굿즈입니다.
우와! 굿즈인가요?
자.
우와! 진짜 눈물 나!
음. 지금 그렇게 길게 감탄할 때가 아니야. 지금 빨리 가야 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가시고요.
네.
예. 다음에 또 봬요. 잘 가요. 예. 자, 여러분들 어, 칙칙한 남자 혼자 남았지만 저는 합니다. 왜? 집에 가도 아무도 반겨줄 사람이 없어요. 카메라 끄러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